약간 그런 거지. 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다 망했어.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아니라 나로 인해서 저 사람도 운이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삼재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요. 그러기 때문에 남 탓을 하지 말고 내가 뭘 어떻게 잘못을 이제 무슨 부분이 조금 부족했던 건지 이런 것들을 조금은 알아가는 것도, 깨달음을 알아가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부분만 그래도 조금은 잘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뭐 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삼재 때는 조금은 그래도 어, 안 좋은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래도 넘어가지 않을까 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천별사입니다. 반가워요.
네, 오늘은 선생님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또 시작이 되잖아요. 음, 그래서 작년에 삼재를 겪으신 분들이 이제 또 삼재를 준비를 하면서 이제 삼재일 때 하면 안 되는 행동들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한번 알려주세요.
어, 일단 이제 삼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지, 용, 원숭이 이제 세 가지의 이제 띠를 이제 얘기를 해드리는데, 내년에 이제 계묘년에 들어오는 거는 눌 삼재이긴 하고 중간 삼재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뭐 다 삼재라고 해서 안 좋은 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조금은 내가 조심을 하고 만약에 조금은 안 좋은 그런 행동이라든지 행위를 조금은 안 한다고 했었을 때는 더 좋아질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은 있지 않을까 해요. 까꿍! 어, 그렇기 때문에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자기?
갑자기 뜬금없이 죄송해요.
갑자기. <laughs>
구독 안 하면 쏴버린다! 흥이 갑자기, 흥이 갑자기 생겨서 기분이 좋은 날인가 봐요. 어. 일단은 첫 번째로 이제 삼재인 분들은 이제 사업적으로 뭔가를 크게 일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웬만해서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지금 내가 사업을 그냥 한 가지를 하고 있는데 뭘 또 추가적으로 한다거나 아니면 뭐 사업을 한 가지를 더 크게 번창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웬만해서 그런 운들이 조금은 어, 삼재 바람이 조금은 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약간은 조금은 고생 아닌 고생들이 조금은 연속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약간은 삼재 그런 부분들이 생기다 보면 약간 사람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은 사업적으로 힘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절대 사업을 크게 만든다거나 뭐 크게 약간 욕심을 부린다거나 이런 것들은 조금 웬만해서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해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이사를 얘기를 해드려요. 웬만해서 삼재 때는 이사를 안 가는 게 조금은 좋기는 해요. 왜냐면 그 방위도 뭐 중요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삼재 때 이사를 가게 되면 나쁜 기운들이라든지 삼재의 기운들이 같이 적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웬만해서 조금은 그 집안에서는 조금은 화목이 될 수 없는 부분들이 조금은 있을 수가 있어요. 마찰이 생긴다거나 부부싸움을 한다거나 부딪힌다거나 이런 것들이 조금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이라도 이사를 간다라고 하면 택일을 보시고 나를 보고 약간의 방위를 보고 그리고 나서 이사를 가시는 게 조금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웬만해서 급한 거 아니면 삼재 때는 조금은 음, 안 움직이는 게 차라리 더 낫지 않을까 해요. 음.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상갓집. 상갓집이라고 하면 이제 장례식장을 얘기를 해드리긴 하는데, 삼재 때는 웬만해서 뭐 장례식장이라든지 상갓집을 갔었을 때는 조금은 그런 안 좋은 기운들이 조금은 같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기운들을 많이 받게 되면 약간 이제 사람이라는 거는 조금 많이 힘든 굴곡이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 삼재 때는, 삼재 기간에는 혹시라도 그 상갓집을 가게 된다거나 만약에 그런 일들이 있다고 하면 진짜 그때 말했던 비방법을 쓴다거나 소금이라든지 후추라든지 고춧가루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해요. 웬만해서 비방이라는 건 어쨌든 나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비방이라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만 잘 활용만 한다고 해도 약간은 조금은 덜 탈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은 많이 생기지 않을까 해요. 약간 이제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동업이야.
동업.
어, 동업인데 약간 동업이라고 하면 뭐 진짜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일 대 일로 이렇게 동업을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지만 약간 여러 사람을 내가 상대를 해야 되고 여러 사람이랑 같이 해야 하는 그런 동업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웬만해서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말이 많고 탈이 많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구설이 계속 따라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웬만해서 그런 동업 그게 처음에는 좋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나중에는 약간은 그걸로 인해서 어, 큰 사건 사고들이라든지 휘말릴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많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동업은 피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뭐 삼재라고 해서 다 안 좋은 삼재도 아니지만 사실상 약간은 그래도 좋은 운기라든지 좋은 운세를 가졌더라고 하면 뭐 사업을 하든 동업을 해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도 웬만해서 피할 것들은 조금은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약간 그런 거지. 음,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말이라든지 행동을 조금은 많이 조심을 하고 신경을 써주는 게 좋아요. 약간 음, 또 쉽게 말을 해서 그거지. 아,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내가 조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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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싶어요. 약간 그런 거지. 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다 망했어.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아니라 나로 인해서 저 사람도 운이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삼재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요. 그러기 때문에 남 탓을 하지 말고 내가 뭘 어떻게 잘못을 이제 무슨 부분이 조금 부족했던 건지 이런 것들을 조금은 알아가는 것도, 깨달음을 알아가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부분만 그래도 조금은 잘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뭐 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삼재 때는 조금은 그래도 어, 안 좋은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래도 음, 넘어가지 않을까 해요. 어, 어, 여러분들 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빵!